안녕하세요, 찐탱이입니다. 오늘은 전사 1차부터 2차 파이터, 3차 크루세이더까지 스킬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트리는 개인의 취향이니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1차 전사 스킬트리 아이언 바디형, HP 회복력 향상 5, HP 증가량 향상 마스터, 파워 스트라이크 1, 슬래시 블래스트 마스터, Endure 3, Iron Body 19, 나머지 파워 스트라이크 찍어주시면 됩니다. 헤이 셔틀이 있을 경우 Iron Body를 내리고 파워 스트라이크 마스터, 나머지 Endure 찍어주시면 됩니다. 2차 파이터 스킬트리 아이언 바디형, 부스터 포기형으로 이어집니다. Sword Mastery 19, 부스터 7, 분노 19, Power Guard 마스터, 파워 스트라이크 마스터, Final Attack 마스터입니다. 헤이 셔틀이 있을 경우 Sword Mastery, 부스터, 분노 마스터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Endure 찍어주시면 됩니다. 3차 크루세이더 스킬트리 아이언 바디형, 부스터 포기형, Shout 포기형으로 이어집니다. 콤보 어택 마스터, 코마 마스터, Shout 3, Armor Crush 마스터, 패닉 마스터, 부스터 분노 mastery 마스터 해주시면 됩니다. MP 회복력 증강 마스터, 나머지 Endure 찍어주시면 되고요. 헤이 셔틀이 있을 경우 Shield Mastery 18 아니면 Shout 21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